어떤 일을 할까요?
삼 번 부대 집, 집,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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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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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삼 번 부대 집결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집결지가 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집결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그렇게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일 번 부대 삼 번 이 번 집결지가 일 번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설치 집 집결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된 부대 육 번 부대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예예예. 어떤 일을 할까요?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집, 집, 집결지가 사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 집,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삼 번 부대, 집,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이 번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이 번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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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육 번 부대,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칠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일 번, 이 번, 번 부대,
일 번 부대
전명.
사 번, 오 번, 육 번, 일 번, 이 번, 번 부대, 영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칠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 번 부대, 사 번, 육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물건 많다 해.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육 번 부대
사 번 부대, 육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가자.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그리 갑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번 부대.
전명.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 일 번 부대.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것 좀 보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사 번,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어떤 일을 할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 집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집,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
일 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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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부대.
원하신다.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
사 번 부대,
원하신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하신다. 원하신다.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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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원하신다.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원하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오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하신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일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칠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오 번 부대, 영 번 부대. 칠 번 부대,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칠 번 부대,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움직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원하신다면
오 번 부대,
가고
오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영 번 부대. 지뢰가 폭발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일 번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어떤 일을 할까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 번 부대,
네네네네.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네네네네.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갑니다요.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육 번 부대, 육 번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영 번 부대, 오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이동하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네네네네. 아, 예, 예.
팔 번 부대, 칠 번 부대, 팔 번 부대, 칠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원하신다면
갑니다. 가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원하신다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하신다면 이동하겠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일 번 부대, 일 번 오 번, 일 번, 오 번 부대,
그렇게 하지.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일 번, 오 번 부대.
시간이 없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칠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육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원하신다면 이동하겠습니다.
사 번 부대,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갑니다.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문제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원하신다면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네네네. 걱정 마십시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건설이 완료됐.
시간이 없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적의 공격을 일 번 부대, 일 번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쇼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원하신다면
오 번 부대.
움직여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팔 번 부대, 팔 번 부대, 육 번 부대.
본때를 보여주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가고
이동하겠습니다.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원하신다면
팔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면
집결지가 설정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연구가 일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군이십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원하신다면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갑니다요.
팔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원하신다면
있습니다.
대령했습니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원하신다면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하지.
오 번 부대, 일 번 일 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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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시간이 없다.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시라우이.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와카자키시
일 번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영 번 부대, 팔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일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찌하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자, 아사. 음, 어찌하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할까요?
적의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육 번 부대,
원하신다면 이동하겠습니다.
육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원하신다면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조용히 움직여라.
아, 예, 예.
원하신다면 빨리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가고
마십시오.
완료됐습니다.
있습니다.
각오하고 원하신다.
육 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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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부대,
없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원하신다면 원하신다.
저를 불렀나요?
아사.
갑니다.
육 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칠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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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합죠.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육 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갑니다.
원하신다면
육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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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예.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방책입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하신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갑니다.
와카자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칠 번 부대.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칠 번 부대.
내가 다시 돌아왔다.
가고 있습니다.
예예예.
이동하겠습니다.
이 번 부대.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 번 부대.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팔 번 부대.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움직이라. 각오하고 원하신다.
아, 걱정 마십시오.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
이 번 부대.
고니시 대령의 승리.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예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예예. 그렇게 합죠.
이 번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일 번 부대. 지대가 폭발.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갑니다.
원하신다. 문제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이게 나의 마지막은 아니겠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무엇을 나의 승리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의 승리입니다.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집결지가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예, 그렇게 합죠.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원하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할까요? 예예예예. 예예예.
원하신다면 문제 없습니다.
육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육 번 부대.
원하신다.
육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원하신다.
예, 그렇게 합죠.
가고
원하신다.
육 번 부대.
있습니다.
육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그렇게 합죠. 예, 그렇게 하죠.
원하신다.
적의 공격을 완료됐습니다.
부르셨습니까? 흔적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젠 나의 세상에 쉬고 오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하신다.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조용히 움직여라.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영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왔다.
육 번 부대, 육 번, 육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육 번 부대,
어떤 일을 할까요?
팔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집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를
걱정 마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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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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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갑니다요. 예, 예, 어떤 일을 할까요?
칠 번 부대, 칠 번 부대,
원하신다면 이동하겠습니다.
육 번 부 육 번 부대.
내가 다시 돌아왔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하신다면
육 번 부대.
예, 예, 그렇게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아군의 기술을 뺏겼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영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어떤 일을 할까요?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
부르셨 흔적도 남기지 않.
육 번 부대.
아카자킨 대장했습니다.
부르셨 조용히 없애겠.
적의 공격을 받고 육 번 부대, 육 번 부대,
조용히 없.
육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시간이 아직
이동하겠습니다.
칠 번 상인이 칠 번 부대,
부족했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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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칠 번 부대,
갑니다요.
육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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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부대.
이대로 물러서
내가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육 번 부대.
대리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번 부대,
본때를 보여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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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 번 부대.
갑니다요. 어떤 일을 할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칠 번 부대, 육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고니씨 대령했습니다. 기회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일 번 부대.
원하신다면 원하신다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칠 번 부대, 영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원하신다면.
본때를 보여주겠다.
고니씨 다시 돌아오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